삼성과 테슬라가 16.5조 원 규모의 AI 반도체 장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계약은 2025년부터 2033년까지 이어지는 9년간의 초대형 프로젝트로 테슬라의 차세대 AI6 칩 생산을 위한 것입니다. AI6 칩은 단순히 차량의 자율주행 기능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테슬라가 준비 중인 사이버캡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를 구동하는 핵심 연산 장치로 활용됩니다. 즉 이 계약은 AI 기반의 자율주행 로봇 대규모 연산 인프라를 동시에 뒷받침하는 전략적 핵심 축입니다. 자, 현재 테슬라는 차량에 i4 칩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곧 TSMC에서 AI5 칩 생산이 시작되며 AI6 칩은 삼성의 텍사스 신공장에서 생산될 예정입니다. 특히 이 공장은 기가 텍사스 공장 인근, 즉 테슬라 생산 시설과 물리적으로 매우 가까운 위치에 세워집니다. 머스크는 이와 관련해 직접 언급했습니다. 자, 삼성은 테슬라가 제조 효율을 최대로 끌어올리도록 지원하기로 동의했으며 나는 직접 생산 라인을 점검해 개발 속도를 높일 것이다. 머스크가 직접 현장에 상주하며 효율을 극대화하는 패턴은 스페이스 X 로켓 개발과 모델3 양산 초기에도 이미 입증된 방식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초고속 개발 양산 체제의 구축입니다. 이번 계약은 단순히 차량용 반도체 수준을 넘어섭니다. 자, 테슬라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축을 기반으로 AI, 인프라와 하드웨어 생태계를 동시에 확장하고 있습니다. 로보택시 네트워크, 오스틴에서 유료 상용화 시작 후 불과 3주 만에 geofence 확장, 미국 전역으로 빠른 확산 예고, 옵티머스, 5년 내 연간 100만 대 양산 목표, 제조, 물류, 산업 전반에서 인력 대체 및 자동화 확대, AI 슈퍼컴퓨팅, 테슬라의 도조 슈퍼컴퓨터와 연결돼 FSD 및 로봇 제어 알고리즘 학습 강화. 삼성과의 계약은 이 모든 하드웨어를 구동할 뇌에 해당하는 칩을 안정적으로 공급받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고, 이로 인해 테슬라는 전기차 기업에서 AI 로봇 중심의 종합 테크 기업으로의 변신을 가속화합니다. 이 상황에서 테슬라와의 장기 계약은 단순 매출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AI와 로보틱스 시장이 본격 개화할 2025년부터 2030년대에 선제적으로 테슬라와 협력함으로써 삼성은 미래 AI 칩 시장의 주도권 일부를 확보하게 됩니다. 테슬라는 이 계약을 통해 칩 공급망을 TSMC와 삼성 두 축으로 분산시키며 향후 AI7 이후 칩 개발에서 두 회사 간 경쟁을 통한 가격 기술 협상력 극대화라는 전략적 우위를 확보합니다. 이 계약은 단순한 반도체 계약이 아니라 테슬라의 로보택시 네트워크와 옵티머스 로봇 생태계 확산의 기반입니다. 2025년 이후 텍사스에서 생산되는 AI6 칩은 테슬라의 모든 AI 프로젝트를 뒷받침하며 삼성은 테슬라와 함께 글로벌 AI 산업의 하드웨어 핵심 공급자로 자리매김할 겁니다. 결국 이번 협력은 테슬라를 자동차 제조사가 아닌 AI 로봇 중심의 차세대 산업 플랫폼 기업으로 도약시키는 신호탄이라 할 수 있습니다.